아, 여기구나. <laughs> 안녕하세요, 비트요정 세시무입니다. 예, 여러분 오랜만에 또 찾아뵀어요. 일요일 이후에 약 3일 만인데, 자, 수요일 하루를 지금 보내고 있는데 문제는 비트코인이 지금 또 무지하게 떨어지고 있어요. 제가 지금 5월 6일에 방송했을 때부터 지금 거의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는데, 토요일에 9,990원이었어요. 그죠? 제일 높았던 게. 그러다가 그 다음날부터 지금 계속 이제 전형적인 계단식 하락을 보여주고 있는데, 하, 참. 제 방송 초기부터 보신 분들은 느꼈겠지만, 진짜 우리는 정말 폭락의 역사에 이제 정말 투자를 시작한 사람들이에요. 그죠? 뭐 저는 조금 더 그거보다는 좀 더 일찍 시작은 하긴 했지만, 이게 지금 아무튼 참 힘든 2월, 3월 장을 보내고 이제 4월 장에는 조금씩 상승이 들어가나라고 생각을 했는데, 다시 한번 또 그 2, 3월 정말 악몽과 같았던 그런 장이 좀 떠오르고 있는, 네, 그런 시기입니다. 물론 뭐 대단히 떨어지진 않았어요. 네. 근데 한 요 정도? 근데 안타까운 건 말이죠. 제가 보기엔 좀 더 떨어질 것 같긴 해요. 네. 글쎄요. 뭐라고 말하기 섣부르긴 하지만 만약에 바닥이 조만간 끝난다라고 하면 8,700달러 전에서 먹기를 저는 희망을 합니다. 근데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그랬지만 이게 재밌는 게 이제 Block in Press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그러니까 진짜 떨어질 때 이런 양반들이 <laughs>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비트코인은 쥐약. 워렌 버핏이 그런 얘기를 했고, 빌 게이츠가 공매도 할 수 있으면 나라도 하겠다. 네, 이런 말들이 지금 떠돌고 있고, 이러다가 이제 조금 올라갈 것 같으면 또 해킹 사건 일어나고, 혹시 그런 또 5월 장이 되지는 않을까 굉장히 불안해집니다. 네. 그냥 이거는 진짜 비판 아닌 비판이에요. 비판을 위한 비판이고, 마치 지금 테슬라에 그 앨런 머스크가 이제 그 데이 트레이더들이랑 겁나 말싸움 중이죠. 지금 뭐 너희들은 가치가 없어 막 이런 식으로 지금 막 공격하고 그런 거랑 비슷하게 지금 비트코인도 지금 괜히 시비를 걸고 계신 게 아닌가, 워렌 버핏이나 <laughs> 빌 게이츠 같은 사람이. 근데 영양가가 없죠. 네, 저런 말들이 그냥 의미 없는, 본인의 유명세를 이용해서 의미 없는 이런 말들은 조금 이어가지 않았으면 좋겠다. 진짜 매수를 하고 싶어서 계속해서 입을 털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어요. 예, 그런 방향으로밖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아무튼 지금 투자자분들 정말 많이 힘들어 하시고 어려운 시간 보내실 거 너무 잘 압니다. 네, 좀 힘내셔서 아무튼 이런 또 시기에는 조금 또 힘을 내야 하지 않겠어요. 예. 지금 아무튼 이런 방송하면서 지금 힘내자라고 한 얘기가 <laughs> 제가 한 50개 정도의 영상 아직 덜 찍은 것 같은데 한 10번 정도 한 것 같아요. <laughs> 예, 여러분 힘냅시다, 힘냅시다. 근데 뭐 답이 없습니다. 그냥 힘이 내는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투자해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자, 그러면 또 어쩔 수 없이 진짜 이 파란 화면을 <laughs> 또 제가 설명을 드릴 수밖에 없어요. 예, 이 파란 화면에 대해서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 그래도 재밌는 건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 지금 3일 동안 급락을 하고 있는 이 와중에도 수익을 거두고 있는 코인이 <laughs> 존재하고 있다는 거예요. 진짜 놀랍습니다. 네, 수익을 거두고 있는 코인이 있어요. 진짜 웃기는데 존재하긴 합니다. 네. 일단 뭐 그것에 대해서는 제가 이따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어거 같은 경우는 오늘 참 대단한 날이네요. 네, 지금 이 와중에 상승을 하고 있죠. 네, 어거 같은 코인은 상당히 대단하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말씀드리려고 했던 코인 중에 하나가 세타를 올려놨네. 바로 일단은 공개를 할게요. 네, 제가 이런 코인들 많이 말씀 안 드린 것도 꽤 오랜만이라. 자, 이 코인의 이름을 많이 본 적 있으실 겁니다. 코인마켓캡 자주 들어간 분들은 지금 거의 한 52, 62에서 있던 애가 27위까지 올라갔어요. aeternity? 아직 무슨 코인인지는 제가 잘 모릅니다. 핸드폰 관련된 뭐 일단은 smart contract라는 이름 단어가 보이고요.
아, 이 영어 덩어리네. 이건 무지막지하게 공부를 하지 않으면 이해를 할 수가 없는 코인이네요. 네. 와, 이건 대단히 대단히 이론이 많은 걸로 봐선 단순한 코인은 아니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되게 약간 학자적이네요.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지금 약간 그림이 많지 않고 글씨가 많다라고 하는 건 이 코인이 대단히 뭔가 논문 비슷하게 <laughs> 뭔가 이론이 많이 가미된 코인이라고 네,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Smart contract, consensus mechanism, scalability, 블록체인에 관련한 설명, 뭐 implementation, 뭐 아무튼 이런 내용들이 거의 이제 그런 식으로 보이는데 제가 일단 이 코인에 관심이 없기 때문에 저는 더 드려보진 않겠습니다. 제가 지금 관심을 가져야 할 코인이 꽤 많긴 해요. 근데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이 코인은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어요. 네. 자, 상장도 나쁘지 않게 된 편이에요. 아직 상장이 덜 되어 것으로 보이기도 하고요. 자, 일단 바이낸스 그리고 허비가 안 보이죠? 허비도 안 보이고 OKEX도 보이지 않아요. 근데 ZB가 있네요. gate.io라는 또 이제 여기도 꽤 유명한 곳인데 여기도 있고 zb.com 그리고 OTCBTC 정도가 있는데 지금 이 코인이 제가 거의 한 2, 3주 정도 계속해서 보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다. 그리고 지금 total supply도 보시면은 2억 7천 개가 전체 중에서 circulating이 상당히 많이 된 편이에요. 2억 3천 개인데 지금 가격이 상당히 높아요. 높은데 제가 보기엔 더 올라갈 여지가 있어 보입니다. 네. 2배까지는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 보여요. 네. 물론 그 이상 더 가능하겠지만요. 근데 단기적으로 큰 상승이 있었기 때문에 아니야. 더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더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장을 하게 되고 더 많은 그 market cap이 들어올 가능성이 있고 이게 지금 말라호프, 에브도키모프, 스펜슨 이 사람은 스웨덴 사람처럼 보이고 말라호프 이런 관련된 사람들은 뭐 러시아계이겠죠? 네, 슬라브 사람일 거고 울프 노렐 뭐 이런 이름들을 보니까 거의 울프 비거 이런 단어들은 거의 독일인데, 네, 좀 여러 인종들이 섞여 있네요. 네, 근데 분명한 건 이제 이 코인이 계속해서 상승을 해갖고 중국 계열 코인은 전혀 아니다. 이바노바 이런 걸 보면은 러시아계처럼 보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여기 한 분 계시네. 차이나 어드바이저. 근데 되게 저는 일단은 당연히 이 거래소 뚫려 있는 걸 확인을 할 수밖에 없어서 요 내용만 봤는데 중국 쪽에 많이 들어왔네요. 리퀴는 또 뭐야? 이것도 .io 보니까 이것도 거의 중국 거네요. 중국에는 무슨 무슨 .io가 참 많더라고요. 아닌가? 아니네. 미안합니다. 아는 척해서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러시아 거네요. 네, 러시아 거네요. 아, 이 별 모양을 보고 진작 알았어야 됐어. <laughs> 자, 아무튼 이 리퀴라고 하는 곳에서 상당히 지금 aeternity에 대한 거래가 상당히 있어 보이는데 그 중에서 정점은 트론이네요. 트론에 대한 이 얘기도 오늘 조금 나눌 거예요. 아무튼 aeternity 그렇게 현재 많이 빠르게 상승이 되는 코인이고 많이들 관심이 있다. 그리고 바이낸스에서 거래량이 꽤 괜찮다. 제가 북경에 다녀왔는데 그쪽에서도 코인을 하는 친구 한 명 있거든요. 많이 안 해요. 제 친구 중에는 그렇게 많이 안 하는데 의외로 북경에는 <laughs> 돈이 많은 여자분들이 코인의 도사가 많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저렇게 흘러가는구나. 그러니까 남자는 밖에서 열심히 이제 채찍질 맞아가면서 이제 일을 겁나 해서 이제 노동 캐시를 <laughs> 이제 가지고 오면 이제 부인분들은 이제 그것을 받고 이제 또 재테크를 이제 뭐 부동산 아니면은 또 이런 코인 시장에 투자를 한다라고 하는. 그러니까 확실히 지금 중국에서 코인이 유행이긴 한 것 같습니다. 근데 중국 아주머니들이 그렇게 투자를 한다라는 얘기는 처음 들었어요. 그분들이 진짜 잘한대요. 정보의 거의 귀재라고 합니다. 네. 뭐 저는 그렇게 들었고요. 그래서 aeternity. 네. 그리고 얼마 전에 뭐 정보방이라던가 아니면은 뭐 카페 혹은 뭐 디신사이드 같은 데서 그런 내용을 좀 보셨을 거예요. 아, 이거 마이크가 꽤 무거워가지고 잠깐 좀 내려놓겠습니다. 아, 아파.
자, 일단 요 내용들은 빼고요. 어허. 요것도 싹. 그리고 뭐 골드만삭스에서 오늘 이런 얘기를 했죠. 네, 별로 중요하진 않으니까 그냥 간단하게만 얘기하겠습니다. 미래에는 전 세계적으로 통용할 암호화폐가 생기겠지만 BTC, 비트코인보다는 훨씬 이해하기 쉬운 암호화폐일 것이다 라고 하고, 비트코인이 아닌 다른 새로운 블록체인이 나설 것이다 라고 현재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전 경제 보좌관 겸 전 골드만삭스 대표 게리 콘이라는 분이 이런 얘기를 했네요. 네, 그렇다고 합니다. 일단은 이 aeternity 같은 코인은 계속해서 상승이 이어지고 있으니까요. 잠깐 주춤했다가 지금 또 다시 올라가고 있는 중이에요. 근데 이 코인은 한번 지켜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 아무튼 그런 얘기했고, aeternity도 얘기를 했고. 자, 세타코인은 제가 언제 한번 언급을 드린 적이 있었는데 제가 후원금을 받을 때 공개해드렸던 정보예요. 저는 이 코인을 0. 약 12였나요? 13이었나요? 12였던 것 같아요. 제 기억으로. 13이었나? 11, 12, 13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아무튼 그때 소개를 해드려서 꽤 괜찮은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이 코인은 전망이 꽤 괜찮아요. 네, 아직 거래소들이 덜 열렸다라는 것도 매우 매우 장점이고 랭크도 그에 반해서 상당히 낮죠. 랭크가 원래 한 182 정도 됐었는데 지금 많이 올라갔고 더 올라갈 예정이니까요. 세타코인에 궁금하신 분들은 jump up 하시길 바랍니다. 여기가 홈페이지를 들어가 보고 있는데, 자, 바로 자동으로 한국어가 나오네. 이 코인은요, 일단은 두 가지만 언급을 드리자면 창립자도 상당히 좋고요. 그리고 제휴사도 너무 좋아요. 투자기업도 좋고요. 지금 저기 보시면 소니랑 삼성 보이시죠? 그리고 전략제휴사에 있어서 벤처 리얼리티나 시에라 벤처스 뭐 이런 여러 유수의 캐피탈, 그리고 엘프가 보입니다. 전략제휴사에 엘프코인이 보이고요.
뭐 미치류나 뭐 GL 롱 같은 경우는 뭐 본인들이 이제 창립자이고, 이 코인은 sliver.tv라고 하는 그 비디오 스트리밍 웹사이트, 그러니까 방송 웹사이트예요. 한국의 아프리카 같은 그런 이제 곳에서 쓰이려고 하는 코인이고요. 마치 기프토 코인을 업라이브라고 하는 그 스트리밍 방송 이제 그 회사에서 사용을 하려고 하는 것처럼 거의 같은 개념입니다. 세타 코인도 그렇게 sliver.tv라고 하는 곳에서 지금 사용을 이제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요. 만약에 사용이 되지 않고 있다면 제가 조금 한 달 반인가 두 달 전이라 좀 까먹었어요. 네, 이 코인의 내용에 대해서. 근데 이 코인은 자문위원회가 빵빵해요. 정말. 챈들로고 같은 경우는 비트코인 엔젤 투자로 상당히 이 사람 이름이 많이 보이고요. 스티브 첸 같은 경우는 유튜브의 공동 창업자였죠. 네, 론칭해서 이 사람은 구글사에 판 사람이고, 그리고 또 한 사람 저스틴이었나요? 트위치 관련된 사람이 여기 또 있는데, 어잉? 설마. 펜정 같은 경우는 세큐아 캐피털 차이나의 창립 멤버였으며 지금 벤처스 차이나의 디렉터로 재임하고 있는 펜장 같은 사람도 이제 중국에서 상당히 이름이 있는 사람이죠. 세큐아 캐피털, 그 여러분이 비트코인 아니 알트코인들 이렇게 자문위원회 같은 곳에서 많이들 이름 보셨을 사람이에요. 그 사이에 뭐가 한 사람이 빠졌나? 트위치 관련돼 가지고 소개했던 사람 아마 맞죠? 여기 보이네요. 죄송합니다. 트위치에 대한 내용이 원래 있었던 것 같은데 싹 사라져가지고. 이 저스틴 칸이 트위치의 공동 창립자였대요. 그리고 아마존한테 트위치 플랫폼을 팔았어요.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도 그런 이제 플랫폼들을 만들고 있거든요. 비디오 관련된 이제 플랫폼들을 굉장히 잘 나가요. 이 사람들이 뒤에서 백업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이 세타코인에 대한 지원 사격을 이제 여러 측면에서 하고 있는 굉장히 괜찮은 코인이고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 지금은 약 한 70% 정도는 제가 소개해드렸을 때 이후로 올라가고 있는 것 같고, 많이 올라갈 겁니다. 세타코인은. 네.
상당히 많이 올라갈 코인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코인들은 비트코인이 더 올라간다라고 했을 때 훨씬 더 많이 올라갈 코인들이에요. 네, 진짜 좋은 코인들이고 제가 오늘은 굉장히 지금 좋은 정보들을 지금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한번 판단을 하시고 좀 이렇게 구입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거기다가 이제 하나 정도 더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아까 그 보면 정보방이나 뭐 그런 곳에서 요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요거. 네. Mainnet과 testnet 관련된 이제 그 리스트를 모아가지고 사람들한테 공개를 했는데 이거 만드신 분 진짜 상 줘야 됩니다. 네. 괜찮아요. 좋네요. 자, 제가 익히 누누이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트론과 더키, 아니 더키가 아니죠. 트론이랑 이오스가 곧 mainnet이 있을 예정이라고 제가 계속 누누이 말씀을 드려왔고요. 트론 같은 경우는 5월 31일, 이오스 같은 경우는 6월 2일에 mainnet이 있다. 게다가 지금 계속해서 폭풍 성장하고 있는 VeChain 같은 경우는 6월 30일에 mainnet이 있을 예정이다. 아직도 좀 시간이 꽤 많죠. 네, 6월 30일이라고 하면. 온톨로지도 마찬가지로 6월 중에 있을 예정이다. 네. 뭐 퓨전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에서 꽤 유명한 코인인데 퓨전 같은 경우도 testnet과 mainnet을 빠르게 열 예정이다. 이런 코인들은 확실히 주목해 봐야겠죠. 퓨전 같은 거. 근데 문제는 퓨전은 국내 거래소에는 없기 때문에 하나 있었나? 없었어. 비박스. 여기가 최근에 중국 쪽 거래소인데 이름이 많이 보여요. 여기 거래량이 상당히 있어. 네. 제가 지금 느끼는 건데 거래량이 꽤 있습니다. 코인 상장수도 나쁘지 않고요. 보면은 아주 낮진 않아요, 거래량이. 그리고 여기 한국말도 되네요. 그렇다 라는 말씀을 일단 드려봅니다. 퓨전, 비박스. 코인 개수도 근데 이게 뭐지? 되게 이상한 점을 지금 발견했어요. Total supply가 5,700만 개인데 circulating이 <laughs> 아, 잘못 봤구나. 맞네. 죄송합니다.
반절이구나. Total supply가 5,700만 개인데 circulating이 약 3천만 개 미만이다. 네네네, 그렇게 보이고 저희가 이게 지금 2억 9천만 개로 잘못 봤어요. 네, 오케이. Circulating이 이렇다. 요런 코인들은 일단 주시를 해봐야 됩니다. 와, 이게 꽤 괜찮네. 그리고 잘 알아보시고 mainnet과 testnet이 동시에 열린다라고 하면 일단 보고 난 후에 탈만한지, 거기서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것 같은지, 딱 6월 30일까지 가격이 얼마나 올라갈지만 확인을 하고 빠져도 괜찮다. 진짜 단타용으로. 네. 이 코인에 대해서는 제가 잘 모릅니다. 그냥 이제 보고 한번 흐름을 예측을 해보는 거죠. 그냥 통상적으로 이제 흘러왔던 그런 상황들을 보자면. 근데 사실상 지금 가격들이 잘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긴 하고요. 약 10 May, 그러니까 이번 달 며칠 전에 11.13달러를 기록을 했다가 현재는 약간 주춤해져 있는 상황이다. 근데 분명한 건 가격 상승이 일어날 것 같다. 네, 그런 말씀을 드려봅니다. 퓨전 같은 경우는 그렇다. 네, 나머지 코인들을 한번 직접 찾아보시면 될 것 같고, 세타도 testnet이 6월 내에 있고요. 방금 언급했던. 그리고 더키도 testnet이 있네요. 더키 코인. 더키가 5월 17일에 meetup이 있다고 합니다. 네, 5월 17일에 한국 meetup이 있고 캐서린 리가 직접 한국을 방문한다라고 하시는데요. 그 더키의 CEO신, 네, 와서 조금 좋은 인상을 한국 분들한테 보여주셨으면 좋겠고, 더불어서 거래소 상장이 조금 진척이 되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드려봅니다. 원래 그리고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언급해드리는데, 원래 오늘 신의두네님과 이제 더키 관계자분, 이제 스카이크림이란 이름으로 활동을 하고 계시고, 지금 카카오톡에 더키 카카오톡 그 대화방의 운영자이세요. 네. 그분과 함께 이렇게 영상 촬영을 진행하려고 했는데 오늘 조금 건강상의 문제로 다음 주로 미루게 되었습니다. 네, 그런 이제 내용을 제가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됐어요. 죄송하게 생각을 하고요. 일단 죄송하면 뭔가라도 이제 좀 알려드리고 좀 그래야 하지 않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오늘 이런저런 괜찮은 정보들을 좀 이렇게 알려드린 것 같습니다. 네.
사과의 말씀드리고 특히 더키 홀더분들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한 주만 더 기다려주세요. <laughs> 한 주만 더 기다려주시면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셨던 내용들 그리고 진짜 더키의 성공을 갈망하는 여러분께 좋은 정보들 한번 말씀드릴 수 있지 않을까, 예, 기대를 해봅니다. 자, 코인 3개 얘기하느라고 진이 빠지네요. <laughs> 간만에 또 이거 하려고 하니까. 자, 아무튼 왜 로그인이 되었지? 네. 방송은 여기까지 준비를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여러분께서 뭐 제가 이제 방송을 또 준비하려고 하는데 궁금하신 내용이나 아니면 방송을 좀 이렇게 했으면 하는 내용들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댓글을 통해서 남겨주세요. 제가 그 주제를 보고 흥미로운 내용이다, 여러분께 말씀드려도 좋을 만한 내용이다 라고 하면 그 댓글 중에서 주제를 골라가지고 제가 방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추천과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에 영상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